안녕하세요. 김다원입니다. 태풍이 지난 들길을 걸었습니다. 쓰러진 벼도 보이고 우수수 떨어진 복숭아도 배도 보았습니다. 비가 철철 흐르는 아이의 무릎을 보는 듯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이는 또 뛸 것입니다. 우리도 다시 일어설 것입니다. 찬바람을 맞는 풀들은 서둘러 씨앗을 매달았습니다. 코스모스는 바람에 흔들립니다. 막 성년이 된 딸의 첫 출근을 보는 것 같이 눈물이 돌았습니다. 흔들려도 꺾이지만 말아라. 꺾여도 줄기 끝에 꽃을 피우는 백일홍같이 살아내어라. 속으로 당부하며 바라봅니다. 오늘은 코스모스 사랑입니다. 코스모스 사랑, 김다원. 하늘 가득히 키득거리며 웃고 있습니다. 바람이 새끼손가락으로 말간 얼굴을 살짝 건드렸나 봅니다. 간밤의 장대비도, 지난번 밤나무 가지를 찢어놓고 간 태풍도 어쩌지는 못했습니다. 비결을 물었지요. 순리. 세상에 부려진 대로 자족하며 감사했어요. 하늘이 높아 손을 뻗어 구름을 원했을 때 꽈배기 같은 구슬이 부서져 얼굴 가득 쏟아졌지요. 세월? 그런 건 없습니다. 그냥 머물다 사라질 뿐이지요. 고맙습니다. 김다원이었습니다.